소개해드릴 기타는 ESP 호라이즌 K4 RED QMT top 모델입니다. 어, 이 친구는 아, 호라이즌 에, 수평선 어, 시리즈 중에서 아, 이십사 fret 에, through neck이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고 어, two piece 아, flame 저 뭐야 어, quilted 아, maple top이 아주 그냥 후덜덜하게 올라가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네, EMG 팔일팔오 humbucker 어, active 두 방이 들어가 있고요. 네, 쓰리 H 스위치, Floyd bridge, one volume, one tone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모델이죠. 뒷면을 보시게 되면 아, three piece body에 one neck through neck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라 어, 이 연식이 지금 십이 년식으로 나오는데 보관 상태가 아주 very excellent condition 아, 그대로입니다. 지금 이에스피는 standard line 단종이 됐고 아, 이투 아, 이투도 뭐 거의 뭐 한 사백만 원대 넘어가고 아, 오리지널 라인, custom shop 라인 하는데 거의 뭐, 뭐 호라이즌 모델은 뭐 한 뭐 칠백, 팔백 이렇게 나가는데 뭐 가격이 지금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, 더 이상 아, 최고의 메탈 기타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ESP 호라이즌 K4 예, EMG 버전이었습니다.